네, 이 시간은 가수이면서 노래 강사를 하는 주체할 수 없는 네, 우리 주채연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네, 헤어스타일이 바뀌니까 주채연 씨가 어디 갔나 이렇게 찾아줍니다.
네. 여기 있지요. <laughs>
<laughs> 자, 꽃이 만발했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꽃이 만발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머리가 좀 꽃이 필까 하고 지금 옷도 좀 꽃이 필까 했는데 조금 가을 같은 분위기 나겠지만 제 얼굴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laughs> 네.
<laughs> 어때, 이쁘죠?
네.
네.
갈수록 너무 예뻐져서 참 보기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어떤 노래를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오늘은 살다 보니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송영광 씨의 노래입니다.
제가 송영양, 송영광 씨를 한번 꼭 초대를 하고 싶어요.
영광. 네.
저에게 이제 문자도 자주 오고, 사실 그분이 영광 이쪽 지역, 네, 영광이 고향인데 아마 이제 이 방송을 보면 아마 반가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요? 네, 영광이에요. 네, 네, 네. 의리가 또 아주 최고의 가수라고 또 제가 알고 있습니다.
<laughs> 매너도 좋은데, 예, 제가 다음에 한번 우리 송영광 씨를 한번 초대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laughs> 네, 그때 제가 우리 주채연 씨도 꼭 초대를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가사를 품고 있나요?
살다 보니 어, 가사가 너무 좋아요.
네, 네,
아마 어, 여러분들이 이 가사를 제 목소리 들어보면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다.
네. 숫자일 뿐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뭐, 네네.
뭐 청춘이 이렇다라는 노래예요, 저게.
예, 요즘 뭐 나이를 물어보는 것도, 숙녀의 나이를 물어보는 건, 네, 네, 자기가 예를 들어 그래 나는 항상 서른일곱에 산다.
네. 그렇죠. 그렇지. 웃지 마세요. <laughs> 네.
그 느낌은 몇 살이에요?
네. 전 항상 이팔 청춘이라고.
서른일곱입니다. 이렇게.
<laughs>
<laughs> 저는 항상 서른일곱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그 이유는 차차.
네.
자, 살다 보니, 자, 우리 주채연 씨 목소리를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음악 주세요.
자, 같이 박수 주시면서. 살다 보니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세월 가도 마음은 청춘이라고 겁없는 내 인생 살다 보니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네.
살다 보니 사라지고 살다 보니 부서지고 내 인생 세월이 잡아 흘러가 나이 따라 멋지게 멋지게 사는 거야. 그래도 내일보다 오늘이 좋은 때 살다 보니 지금이 좋은 때야. 네, 어때요?
야, 가사가 너무 마음이 확 닿습니다.
지금이 좋은 때죠. 그렇죠.
그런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오십 대는 오십 킬로그램, 육십 대는 육십 킬로그램, 칠십 대는 칠십 킬로그램로 인생이 흘러간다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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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가 또 그런 노래도 있어요.
네. 네. 그럼 우리 주채연 씨는 이탈 청춘가 항상 이십 킬로그램로 달리는 거 아닌가?
네. 네. 어떻게 하십니까? <laughs>
<laughs> 저는요, 삼십 킬로그램만 그냥 계속 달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요. 그래, 달려가 봅시다, 한번.
네. 네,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어떤 뭐 철학 보신 분이 저에게 아, 서른일곱이 되면 만땅 이름을 펼치고 산다고 그러던데 그게 틀리지는 않았어요.
네. 아, 맞아요.
<laughs> 네, 그냥
인생은 꽃처럼 아름답게 한번 살아가 봅시다.
오늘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행복하게 산다면 예, 여한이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문득 나이를 먹어가면서 드는 생각이 욕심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오늘 하루 내가 예, 일용할 양식이 있으면 편안하고 네, 좋은 벗이 있으면 행복한 것을 더 무엇을 바랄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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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최고죠. 네.
네, 예, 그런 인생을 산다면 훨씬 지금보다 행복하게 살지 않을까.
네. 그죠. 오늘이 가장 좋은 때라 생각하고.
네, 네, 네. 우리 송영광 씨의 살다 보니 저도 한번 그 행복 충전에서 한번 가르쳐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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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봄이 이렇게 만발하고 꽃이 피고 그런데요.
네.
가장 하고 싶은 일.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이제 꽃처럼 아름답게 인생을 살면서 이게 송영광 씨 노래처럼 내 나이가 어때 뭐 괜찮아.
네. 그렇죠.
인생을 아름답게 멋지게 한번 살아가 봅시다.
네. 네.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요.
네.
오늘 하루도 행복했으면 그 만족하고 사는 그런 삶이, 예, 오늘 하루도 행복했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